더현대 서울에서 키보드 팝업 스토어가 열렸습니다. 정말 다양한 브랜드의 키보드가 전시되어 있고요. 회원가입하면 룰렛 게임도 즐길 수 있고 커다란 대형 키보드로 타건 챌린지에 참여하실 수도 있습니다. 레이저에서 나온 마인크래프트 키보드와 마우스는 정말 너무 귀엽네요. SPM, 레이저, 앱코, 콕스, 그라바스타, 키크론, 커세어, 누피, 큐센, 로지텍 여러가지 브랜드 제품들이 전시되어 있고요. 6월 25일 수요일 오후 8시까지 진행됩니다. 팝업 기간 동안 기본적으로 할인해서 판매도 하지만 브랜드데이 당일에는 더 큰 할인 혜택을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라바스타는 기본 15% 할인에 브랜드데이에는 20% 할인율이 들어가고 제품 구매 시 그라바스타 reusable 백이 증정된다고 하네요. 앱코와 콕스는 행사 기간 내에 기본 10% 할인이 들어가고 6월 21일 브랜드데이 당일에는 20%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아직 판매를 시작하지 않은 새로운 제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키보드 좋아하시면 더현대 서울 한번 가보세요. 이 행사는 용산 전자랜드에 있는 세모키에서 주관한 팝업 스토어입니다.